편의점이 미국 뉴스를 장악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미국 시장의 첫 해외 지점을 오픈한 한국의 편의점 CU입니다. 현지 시간 11월 12일 K 편의점 CU가 하와이 호놀룰루의지점을 오픈했습니다. 첫날부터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려들었는데요. 모두 한국의 편의점 맛을 보기 위해 긴 줄을 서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외국인들이 한국 thing 편의점에 열광하는 걸까요? 있어. 라면 하나를 먹어도 바로 그 자리에서 조리해 먹을 수 있고, 삼각김밥과 도시락 하나로 든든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고, 다양한 디저트에 간식까지, 해외 소비자들은 이런 걸 처음 봤기 때문인데요. 한국 사람에겐 너무 익숙한 편의점 문화, 하지만 해외에선 세상에 이런 게 가능해. 나는 반응이 터져 나옵니다. 뜨거운 물, 전자레인지, 식사 공간 이 모든 것이 편의점 앞에 다 들어있다는 사실에 외국인들이 충격을 받은 것이죠. 한국 편의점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장소가 아닙니다. 지금 필요한 모든 것들 지금 바로 해결해주는 곳 배고프면 먹고 피곤하면 커피 한잔 충전도 하고 택배도보려고 아주 작은 공간 안에 한국인의 생활지능 정신적 디테일이 모두 담겨 있어요. Day two of only 스파이시 튜너메오 라이스볼 카바나로 불닭라면 편의점이 하나의 문화가 된 것입니다. 한데 우리는 외국 걸 들여와 배우고 먹고 따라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만든 문화가 세계로 나갑니다. 한국의 간편식, 한국의 과자, 한국의 음료 모두가 한 알, 한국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문화의 역진출입니다. 지금 세계는 한국 편의점에서 새로운 문화를 맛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에게 한국 편의점은 없는 게 없는 곳입니다. 먹고 마시고 쉬고 충전하고 보내고 즐기고 작은 공간에 한국인의 생활 지능이 압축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편리함이 세계로 뻗어 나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번 하와이 시어 진출은 단지 한국 정포한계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동안 아시아 지역 한 진출했던 K 편의점이 이제는 미국 시장으로까지 확대될 수 있는 확실한 한국의 콘텐츠로 확실하게 자리 잡은 것입니다. 이제 하와이를 시작으로 미국 본토뿐 아니라 전 세계로 K 편의점이 뻗어 나길 일년 남은 것입니다. 이는 한국 문화가 전 세계에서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주는 예시이기도 합니다. K 팝, K 드라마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접한 한국의 음식이 이제 편의점이라는 이름으로. 수출되고 있는 것인데요. 라면, 즉석식, 김밥, 떡볶이 등 한국 편의점 음식은 이미 글로벌 K푸드의 대표 주자로 떠올랐습니다. <laughs> <laughs> this, is the and the most... this is every flavor of Bulldog Ramen. And today we're going to be trying all 12 flavors to see which one's the best. Starting with the least spicy and working our way up to the spiciest. So, the first Bulldog Ramen we're going to be trying is jajang Black Bean. I've never tried Bulldog Ramen before, so let's give it a try, guys. For being the least spiciest, this one's actually got a pretty good kick to it and a decent flavor too. 7 out of 10. Mm. Okay, the next ramen we have is Creamy Carbonara. This one looks pretty good, guys. I'm not gonna lie. Let's give Creamy Carbonara a try. This one is so good, guys. Creamy, carbonara -y. even more spice than the first one. 9 out of 10. 그 문화는 평생 기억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편의점을 포함한 한국의 문화, K-컬처가 어디까지 뻗어나갈까요? 여러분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